우융님 앞에 이상한 사람 있네요. 니 팬인데 팬? 사인해주셔.
판이네.
예. My fan.
저기 mid income 같은데.
또요?
Mid income이요?
예?
Mid income, mid
예?
income. 아, 안 오네?
사기를 치면 안 되지?
Income, 맞는데? 아니네?
왜 자꾸 사기를 칠까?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쟤네들 심리가 맞는 랩인데?
나 저는 blue 갔다 올게요, 그러면.
예, 예.
예, 예.
누구?
우린 잘 모르겠는데.
아니, 자꾸, 아니, 전부터 자꾸 같이 하는 사람 코마인가요? 소리가 나와.
잘 모르겠어.
누가 고마일까?
그러게. 너희 중 누가 코마냐?
일로 씨발 핵이다! 야, 씨발 핵이다!
야, 뭐야! 야, Scaffold, scaffold, scaffold!
야, 핵 있어, 핵 있어, 핵 있어?
뭐야? 아유, 씨발!
야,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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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야!
Mid에서 scaffold가 오네?
야, 잠깐만, 앙카이드 방금 scaffold 1대1로 잡았냐? 개쩌네.
Scaffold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가브리치 확실함.
아니, 스카 맞아. 그냥 뒤돌던 게 날라다녔는데?
방금 비오.
그리고 checkpoint 있더라고.
잠깐만.
야, 너 아까 그 코마펜 나가라 해가지고 핵인데 어떡하냐?
제 무.
야, 코마펜 그 나가봐.
야, 안 돼!
샤우트로 매치해야 될 것 같아.
나한테 온다! 야, 야, 이거 야, 상자 엔더, 그 뭐지?
야, 각 도와, 각 도와, 각 도와!
그거 넣어놨다?
아니, 그냥 도망가, 도망가.
각!
그게 빠르잖아.
야, 이 씨바라마! 오케이.
야, nice!
Nice.
야, 핵 잡아, 핵 잡아.
아, 근데 핵을 약하게 쓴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말에서 강하게 쓴 거 아니겠지?
오케이, 오케이. 야, 코마 팬이 지금 저질러주고 있다. 넌 영웅이야!
<laughs>
너는 영웅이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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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빼, 각 빼.
야, 이거 챙겨, 이거 챙겨.
온다, 온다, 온다.
우리 베이스 이거 자원 먹으러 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베이스에서 상대하자.
내가 영웅처럼 깨고 올게.
오케이.
조금만 기다려줘.
오, 잠깐만. 이 친구 좀 빡세게 쓰는데.
오케이, 오케이. 빡세, 빡세. 지금 빡세겠어, 빡세겠어, 지금.
야, 이 미친놈아, 죽이면 난 못 깨잖아.
그럼 우리 두 명이 다 죽어. 안 돼. 차라리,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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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코마팬, 할 수 있어! 코마팬, 너의 희생은 숭고할 거야.
영웅이 되자, 영웅이.
진짜 영웅이야. 야, 또 빼, 또 빼, 또 빼, 또 빼, 또 빼, 빼, 각 빼.
코마팬, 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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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핵한테 스텝 버려지는 개무융은 사랑입니다.
아, 다이아 플레이를 좀 해야겠다.
우융님 개못해 포션 멈춰.
다이아 플레이를 좀 하자.
내가 blue 쪽 다이아 먹고.
야, 여기서 투명 같은 거 살 생각하지 마. 어차피 의미 없을 것 같아.
이거, 어차피 의미 없어.
야, 다이아 너 몇 개야? 내가 4개 더 줄게.
일로 와봐. 아, 근데 이거 보고 걸어야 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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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날카보단 보고 걸어야 돼. 우리는 어차피 많이 맞을 거기 때문에. 좀 재밌는 판이네.
유튜브 각인가요?
유튜브 각인데. 어.
진짜?
또 죽이면 난 못 깨요, 미친.
각, 진짜! 조심해!
아니, 죽이면 난 못 깨. 나 깨러 가려 했는데 자꾸.
아, 그럼 각 방금 죽을 뻔했어, 각.
아, 죽을 뻔했어?
각 명을 다할 뻔했어.
내가 sharpness를 빨리 걸어줄게.
이 친구.
우리도 그냥
Sharpness 아니면 보고.
하고. 내가 보트 걸게. 너 sharpness 걸어라.
예예. 예예.
오케이, 오케이.
튼튼해져야지. 아니네, 이거 5개밖에 없네? 어떻게 된 일이지?
아까 일로 와봐. 내가 걸 수 있긴 한.
몇 개 남아, 다이아?
4개, 4개. 스플릿, 우리 스플릿 4개.
4개가 그거 줘봐. 날카로. 상자 넣어, 상자.
나한테 줘볼까? 아, 오케이. 상자에 어디 갔지? 그 해커가
인기.
해커와?
상자 일단 넣어놓게 돼.
해커 상 미드에서 에메랄드를 먹는데?
에메를 먹는다고 해커가?
잠깐만, 이건 좀 많이 위험한데?
많이 위험해 이거.
나는 골렘 한 마리를 수입하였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해커가 어딨지?
각 뒤에 따라붙어 있다 내가. 해커 저기 있다, 해커 저기 있다.
핵이, 아, 베이스다. 그래, 그래, 오픈시켜, 친구야.
잘한다.
오케이, 코마펜 영웅이야, 영웅 지금.
가시야, 갓.
야, 우융 조심해라. 체크포인트 다시 들어.
야, 내가 깰게.
야, P11이야, P11. 해커 잡고 깨자.
나이스.
해커 잡았다, 해커 잡았다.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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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G! Nice!
나이스!
요.
해커가 멍청하네.
해커가 멍청하다. 아니면 센스 있는 건가? 뭐 둘 중 하나겠지. 아, 400성 언제 찍냐?
아.
아.
친구가 어디까지 도망가지? 덤비고. 카츠.
이 정도? 400렙 GG.
400레이다.
이제 컷.
GG GG.
A 날려볼까?
야, 어떻게 이거냐? 403렙. <laughs>
어이구 저런. 순식간에 오늘 5렙을 올려버렸네.
GG. 야, 오래 몰리는 그라인딩 날.
<laughs>
아, 그래도 드디어 400이다 나도. GG. 채팅창에 GG 도배!
아.